특검은 수사 내용 막판 점검 과정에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진술과 수첩이 결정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특검은 노 전 사령관이 수첩이 작성된 시기를 진술한다면 계엄 모의가 시작된 시점도 구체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환 의혹의 퍼즐을 완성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은 시기를 총선 전과 총선 후로 나누고 실행 후 싹을 제거해 근원을 없애버려야 한다는 글로 시작합니다. 곧이어 차기 대선에 대비해 모든 좌파 세력을 붕괴시킨다며 그 아래 수거팀 구성과 수집소 운용이라고 적었습니다. 수거의 대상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 차 수집이라는 제목 아래 국회가 있는 여의도는 삼십에서 오십 명, 언론 쪽은 백에서 이백이라고 썼습니다. 민노총, 전교조, 민변, 어용판사와 함께 오백여 명 수집이라는 글도 확인됩니다. 수거 대상 처리 방법 연구와 수거 후 호송시 대책을 구체적으로 적은 뒤엔 별 표시를 하고 특별수사와 재판소로 사형, 무기형을 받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 장부터는 등급 A로 분류한 체포 대상자들의 실명이 적혀 있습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 이재명 민주당 대표, 김명수 전 대법원장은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차례대로 조국 전 의원, 문재인 전 대통령, 이준석 의원, 유시민 작가까지 빼곡히 담겼습니다. 그리고 몇 장 뒤 수거 A급 처리 방안으로 연평도 이송이라고 나와 있는데 몇 번을 반복해 쓴 듯 사고라는 글자가 눈에 띕니다. 가스, 폭파, 침몰, 격침 등 사살을 의미하는 내용도 수첩에 담겼습니다. 계엄령 행사 후 헌법 개정을 하겠다며 재선을 넘어 삼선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과 러시아의 선거제도를 연구해야 한다고 썼습니다. 비상계엄의 종착점이 반대 세력을 없애 장기 집권, 즉 독재에 있음을 숨기지 않은 겁니다. 어뢰 공격은 물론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거나 사제 폭발물을 구매한다며 사살 계획을 구체화한 이 수첩은 정치인과 판사, 국정원, 경찰, 좌파 연예인까지 대거 수거 대상으로 나열하며 끝을 맺습니다. 호송선 세 척에서 다섯 척을 준비해 오천에서 만 명까지 수거하려 한 것으로 보이는 내용도 확인됩니다. 제가 비상계엄 계획을 수립했다고 보도하나 오히려 노상원 장군이 그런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며 조력을 했을 것으로 보인다고 진술했습니다. 비상계엄에 깊숙이 개입한 혐의를 받는 방첩사령관이 내란의 배후로 민간인인 노 전 사령관을 직접 지목한 겁니다.
노 전 사령관은 수거와 사살 계획을 담은 수첩에 대해 다른 진술은 거부하면서도 김용현 전 장관이 불러준 걸 받아 적었다는 점은 분명히 했습니다. 여 전 사령관의 폭로대로 노상원 수첩은 일부 현실이 됐습니다. 오백 명의 수거 대상 중 정치인 일부에 대해선 체포 지시가 하달됐고 민간 출입 통제, 여의도 매복 점령 문구대로 계엄군은 국회로 쳐들어갔습니다. 북한을 끌어들여 사살하려 했던 계획이 있었고 정보사 요원들은 공교롭게도 대북 공작을 시도하다 몽골에서 체포됐습니다.
엠비씨가 확인한 노 전 사령관의 수첩엔 이른바 수거 대상의 처리 방안으로 사살에 대한 여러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막산의 잠자리 폭발물 사용을 거론하며 용역, 예비역, 지원자와 함께 특수요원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막사시설 보수팀에서 진입 후 설치한 뒤 확인 사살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